사랑하는 신망의 친구 여러분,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고백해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우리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요. 그리고 신나고 기쁘게 찬양해요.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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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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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모두 고개 돌려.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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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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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친구와 인사해요. 안녕하세요. 싱글 벙글 싱글 벙글 해. 싱글 벙글 싱글 벙글 해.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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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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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모두 손을 모아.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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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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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 친구를 간질러요. 싱글 벙글 싱글 벙글 해. 싱글 벙글 싱글 벙글 해.
항해하는 배 위에 폭풍이 찾아왔네. 가슴이 쿵쿵 마음도 쿵쿵 어두운 밤 내게로 하나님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그
사랑으로 말씀하시네. 두려워 말라, 하나님을 믿으라. 폭풍이 몰아쳐도 흔들리지 않으리. 두려워 말라, 너와 함께함이라. 하나님의 약속을 오직 믿음으로 나는 달려가리라. 어두운 밤 내게로 하나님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크신 사랑으로 말씀하시네. 두려워 말라, 하나님을 믿으라. 폭풍이 몰아쳐도 흔들리지 않으리. 두려워 말라, 너와 함께함이라. 하나님의 약속을 오직 믿음으로 나는 달려가리라.
예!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샬롬, 샬롬, 샬롬.
사랑하는 우리 신망의 친구 여러분, 한 주간 동안 잘 지내셨죠? 반가워요. 우리 친구들, 오늘이 어떤 날인 줄 아세요? 오늘은 너무너무 감동적인 날이에요. 2020년이 지나고 2021년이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세요. 이제 우리 친구들 한 살씩 더 먹었어요. 목사님도 한 살을 더 먹었어요. 기분이 어떠세요? 목사님은 오늘 2021년이 되어서 첫 번째 주일로 예배드리는 날이어서 가슴이 두근두근두근 너무 뛰어요. 아차! 그러고 보니 우리가 인사를 안 했네요. 우리가 만나면 항상 하는 인사가 있죠. 옆에 계신 부모님, 보고 싶은 우리 친구들, 또 선생님들 생각하면서 우리 기쁘고 신나게 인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사랑합니다. 건강하세요. 오늘도 우리가 영상으로 드려지는 예배지만 기쁜 마음으로 정성을 다해서 우리 찬양하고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 듣도록 해요. 하나님께서도 우리의 예배를 지금 기다리시고 있으실 것 같아요. 우리를 항상 사랑하여 주시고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서 오늘은 과연 어떤 말씀을 주실까요? 기대되는데요. 준비됐나요? 하나님 말씀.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떻게 너를 포기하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떻게 너를 넘겨주겠느냐? 내가 어떻게 너를 아드마처럼 하겠느냐? 내가 어떻게 너를 스보임처럼 만들겠느냐? 내 마음이 바뀌어 내 긍휼이 뜨겁게 솟아오른다. 호세아 11장 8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낸 호세아입니다. 우와, 호세아 이야기네요. 우리 눈은 크게, 귀는 쫑긋. 이제 말씀 속으로 들어가 봅니다. 말씀 속으로 고고!
믿음 속으로 고고!
하나님은 우상에게 절하며 죄만 짓는 이스라엘 백성들 때문에 마음이 아프셨어요.
아, 나의 백성들이 이렇게 죄만 짓다니.
오, 달님, 기도를 들으소서.
아, 맞아, 맞아. 한 번뿐인 인생 즐기자고.
이런 백성들을 보며 호세아는 회개하라고 외쳤어요.
여러분, 죄를 지으면 망합니다. 회개하시오.
뭐? 회개? <laughs> 웃기고 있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사랑을 보여주시려고 호세아에게 말씀하셨어요.
호세아, 너는 가서 고멜이라는 여인과 결혼하여라.
고멜과요? 그 여자는 행실이 부정한데.
그러나 호세아는 하나님께 순종하여 고멜과 결혼했어요. 하지만 고멜은 호세아에게 관심이 없었어요.
고멜, 또 어디에 가는 거요?
아, 귀찮아. 좀 놀다 올 테니 찾지 마세요.
하나님은 호세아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보여주셨어요.
호세아야, 고멜을 절대 버리지 마라. 그를 반드시 다시 데려오라.
네, 하나님. 하나님의 뜻을 알겠어요.
호세아는 고멜이 있는 곳을 찾아갔어요.
이 돈과 곡식을 받고 내 아내를 돌려주시오.
저런 여자가 뭐가 좋다고 이렇게까지 하나? 마음대로 하슈.
호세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고멜을 용서했어요.
고멜, 이제 다른 남자는 만나지 말고 나와 함께 삽시다.
<laughs> 미안해요. <laughs> 당신이 날 사랑하는 걸 이제 알겠어요. <laughs>
호세아가 고멜을 사랑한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끝까지 사랑하셨고 그들에게 돌아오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지?
사랑? 아직도 우릴 사랑한다고?
호세아는 하나님의 사랑을 외쳤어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이제 그만 하나님께 돌아오세요.
맞아요. 날 보세요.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으세요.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낸 호세아. 하나님께서는 호세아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싶어 하셨어요. 우상을 섬기며 죄만 짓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실 때 마음이 너무 아프셨기 때문이에요. 아, 나는 저들을 사랑하는데 저들은 나를 사랑하지 않는구나. 호세아는 날마다 죄를 짓는 백성들에게 여러분, 죄를 지으면 망합니다. 잘못을 뉘우치고 어서 빨리 하나님께로 돌아오세요. 라고 외쳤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하나님께서는 호세아에게 고멜이라는 여자와 결혼하라고 말씀하셨어요. 고멜은 한 남자만 사랑하지 않고 여러 남자를 사랑하는 여자로 나쁜 소문이 나 있었어요. 그래서 호세아는 깜짝 놀랐어요. 하나님, 행동이 나쁜 고멜과 결혼하라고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호세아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이 어떤 것인지 보여주고 싶으셨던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한 호세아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고멜과 결혼했어요. 그렇지만 고멜은 여전히 다른 남자들을 사랑하며 밖에 나가 놀기만 했어요. 흥, 당신은 집에서 기도나 하세요. 호세아는 행동이 나쁜 고멜 때문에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우리 친구들은 나를 사랑하지 않는 친구들을 사랑할 수 있나요? 또 나를 힘들게 하거나 자기만 잘난 척하는 친구들을 사랑할 수 있을까요? 이처럼 우리들은 사랑하기 힘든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호세아에게 계속 나쁜 짓을 하는 고멜을 끊임없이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어요. 호세아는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마침내 호세아는 하나님의 포기하지 않으시는 큰 사랑을 알게 되었어요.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된 호세아는 집을 나간 고멜을 찾아갔어요. 그리고 준비한 돈을 주고 다시 집으로 데려왔어요. 하나님께서는 고멜을 사랑하는 호세아의 모습처럼 죄만 짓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절대로 버리지 않으셨어요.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사랑을 하셨어요. 이렇게 끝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은 호세아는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했어요. 사랑하는 우리 신망의 친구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들을 끊임없이 늘 사랑하시는 분이시랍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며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을 많이 많이 사랑하는 2021년이 되도록 해요. 아멘. 사랑하는 우리 신망의 친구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낸 호세아 이야기 잘 들으셨죠? 그럼 우리 함께 문제를 풀어볼까요? 잘 대답해 보도록 해요. 1번. 하나님께서는 호세아에게 누구와 결혼하라고 하셨나요? 맞아요, 맞아. 소문이 나쁜 고멜이라는 여자와 결혼하라고 하셨어요. 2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하시려고 호세아에게 고멜과 결혼하라고 말씀하신 분은 누구인가요? 딩동댕! 하나님이세요. 3번. 나와 싸워서 말도 안 하는 친구와 화해하는 좋은 방법은 무엇일까요? 그래요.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며 내가 먼저 사과하도록 해요.
4번. 하나님을 믿지 않는 가족들을 전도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래요. 맞아요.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해요. 네, 우리 친구들 아주 아주 잘했어요. 박수! 우리 이제 두 손 모으고 하나님께 기도해요. 우리 박일숙 선생님이 기도해 주시겠어요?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낸 호세아 말씀을 받았습니다. 사랑하지 못할 고멜을 끝까지 사랑하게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 사랑 감사드립니다. 우리들도 하나님을 끝까지 사랑하는 마음을 주세요. 부족하지만 서로 사랑하며 사는 2021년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겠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영상으로 예배드린 우리 신망의 친구 여러분, 정말 정말 감사해요. 우리 친구들, 오늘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낸 호세아 말씀 잘 들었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언제 어느 때나 그리고 나의 모습이 어떠하든지 항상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이시랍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절대 잊어서는 안 돼요. 꼭 기억해야 해요. 우리 친구들, 목사님이 이 친구를 사랑해요. 너무너무 사랑해요. 그런데 이 친구는 목사님을 절대 사랑하지 않아요. 그러면 목사님 마음이 어떨까요? 네, 많이 슬퍼요. 그리고 고민이 돼요. 그러니 우리 신망의 친구들 2021년에는 하나님을 우리가 많이 많이 사랑하도록 해요. 그렇게 할 수 있겠죠? 네, 약속! 우리 친구들 추운 날씨에 감기 걸리지 말고 건강하세요. 우리 다음 주일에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납니다. 샬롬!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새해 첫 주 새로운 기분이죠? 코로나로 영상 예배지만 하나님과 함께하는 예배 드려요. 우리 친구들 중에는 교회 가고 싶고 친구도 만나고 싶어서 울고 있는 친구도 있어요. 그러니까 교회 가고 싶다고 목사님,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우리 친구들 모두 열심히 기도하기로 해요. 약속! 사랑합니다.
예수님 사랑하는 우리 신망예배 친구들 반가워요. 우리 친구들 교회 나와서 예배드리고 싶죠? 선생님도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싶어요. 우리 신망예배 친구들 코로나를 빨리 없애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해 주세요. 선생님도 기도할게요. 그래서 우리 목사님, 선생님들, 우리 친구들 기쁨으로 예배드렸으면 좋겠어요. 우리 신망예배 친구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우리 신망예배 친구들 안녕하세요. 벌써 한 해가 지나고 새해가 왔습니다. 지난 한 해도 우리 신망예배 친구들이 곁에 있어서 정말 정말 많이 행복했습니다. 우리가 비록 영상으로 예배드리지만 하느님께서는 영상으로 드리는 예배도 기쁘게 받아주세요. 새해에도 우리 친구들 또 선생님들 건강하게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시기를 바래요.
또 코로나가 빨리 물러가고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되겠습니다. 특히 노상현 학생, 엄마가 많이 보고 싶지요? 엄마가 아프시니까 상현이가 엄마 빨리 낫게 해달라고 예수님께 기도를 해요. 선생님도 믿음, 소망, 사랑이 우리 친구들에게 가득하도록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우리 신망의 친구들 많이 보고 싶습니다. 우리 보고 싶을 때도 예수님께 기도하고요. 또 만나서 함께 예배하는 날이 속히 오게 해달라고 우리 기도해요. 항상 건강하세요. 우리 선생님들도 건강하세요. 샬롬.
신망애부 친구들 보고 싶어요. 그리고 사랑해요. 신망애부 친구들 다시 만날 때까지 부모님 말씀 잘 듣고 예수님 생각하면서 건강하게 잘 지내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21년도의 해가 밝았습니다. 대면 예배가 될 때까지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신망의 친구들 안녕. 많이 보고 싶어요.
우리 친구들 새해에는 더욱 즐겁고 행복하게 바랍니다.
예배를 기뻐하는 우리 친구들 하루빨리 예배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기로 해요.
그럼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신망애부 목사님, 선생님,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하게 되었습니다. 2020년도에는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들이 얼굴을 많이 못 봤어요. 2021년 새해에는 코로나가 다 물러가고 우리 친구들 얼굴 보면서 예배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친구들 새해에는 더욱더 건강하고 우리 친구들의 가정에도 하나님의 축복이 넘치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사랑하는 우리 신망애부 친구들, 여호와 샬롬.
우리 친구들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싶으시죠? 친구들도 만나고 싶고 선생님도 만나고 싶죠? 선생님도 우리 친구들 만나서 같이 예배드리고 싶어요. 우리 이 코로나가 지나기까지 하나님께서 우리 일상들을 축복해 주시고 또한 건강하도록 은혜 주시기를 기도드려요. 우리 친구들 집에 있을 때에도 엄마 아빠 말씀 잘 듣고 또 기도하고 또 행복하고 건강하게 지내기를 선생님은 하나님 앞에 기도드려요. 자, 우리 친구들 임마누엘.
신망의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2021년이 왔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저희 비대면한 지 너무 오래됐잖아요. 그래서 너무 보고 싶습니다. 얼른 코로나가 잠잠해져서 대면 예배하는 날들을 10번씩, 하루 10번씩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마지막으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